네, 사 일오 총선의 열기가 뜨겁습니다. 또 충주 시민들의 변화에 대한 열망 온몸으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어느 때보다도 충주의 변화, 충주의 발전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이번 사 일오 총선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만 그동안 저희 당원 여러분, 또 선거대책위에 참여하신 모든 여러분이 함께 노력해서 이제까지 온 것 같습니다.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이번 총선 결과는 뭐 저희가 노력한 만큼 아주 바람직하게 나타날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. 저희 더불어민주당 충주위원회가, 지역위원회가 하나된 모습을 보이고 또 힘을 하나로 모으는 그런 뭐 계기가 되었다는 점에서도 이번 총선의 의미가 깊습니다. 앞으로 그 기초민주주의, 풀뿌리 민주주의를 실현하는 그런 충주지역위원회, 활성화된 충주지역위원회가 되기를 바라고, 뭐 다시 한번 이번 총선에 참여해서 내일같이 힘써주시고 내일같이 마음을 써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. 저는 내일 투표 결과를 담담하게 지켜볼 것입니다. 저희가 충분히 힘써 노력을 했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